사십오 분 왔다. 안녕하세요. 아, 아. 음. 오, 높다. 음, 높아.
이번 정류장은 월미문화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엘지정류입니다.
This stop is Dongincheon Station.
동인천역에는 눈편한 안과가 있습니다. 백내장, 라식, 쌍꺼풀 수술 전문병원, 마음까지 편안한 눈편한 안과. 동인천역 우리은행 맞은편 눈편한 안과. 이번 정류장은 신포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송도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inpo Market.
아, 이게 안 돌아가. 맵이. 아씨, 흉노가. 제가 빈티나 봤지? 기다려. 야생 빈티나야.
완료! 새로운 자동차 연료를
여러분, 빈티나 맞죠? 아씨, 이게 안 돌아갔어. 잠깐만, 씨. 나 봤어. 나 봤어. 분명히 봤어. 없어지지 마라, 진짜. 야생 빈티나. 아우, 씨. 개깝이야, 씨. 아. 아니, 이게 포고가 이게 렉 걸렸어. 아. 내가 봤어. 분명히 봤어. 어디였지? 아씨. 아, 나 씨. 빈티나, 씨. 야생 빈티나, 씨. 내가 봤는데. 어딨어, 씨. 아씨. 야, 빈티나 봤잖아, 내가. 어딨어, 씨. 어디였지? 길 건너가야 되나? 아, 어디였어요? 더 가야 돼? <laughs> 어딨어, 씨. 어딨어, 씨. 빈티나 봤는데. 내가 내렸다고, 버스에서. 아이씨, 버스 타다가 눌렀어야 되는데, 씨. 와, 그 와중에 렉이. 아, 망할 새끼. 아씨, 없어진 거 아니야? 어디야? 나 이거 대굴레오 쪽인데? 야, 아, 근데 여기 건너편이었어. 안 걸리는 거 아니야, 여기서? 요, 요, 꼴깍문. 그래. 요 근처야, 씨. 어딨어? 여긴데? 어? 어디지? 여기 아니야? 어? 여기 아니에요? 여긴데? 야, 없어졌어? 아, 이거 아니지. 내가 내렸어. 여기 아니야, 여러분? 여기 있다! 빈티나! 미쳤어! 이거잖아!
<laughs> 야생 빈티나. cp 사십이면 어때? <laughs> 아, cp 왜 이래, 근데. 진짜 파인 먹여. 미쳤구요. 야, 이것 때문에 내가 내렸다. 야, 얻어 걸렸고. 아, 아, 나 이것 때문에 내렸어. 와, 대박. 야, 빈티나 잡았고, 미쳤고. 드디어 저도 야생 빈티나 한번 이렇게 잡아보네요. 아, 근데 버스 안에서 눌렀어야 되는데. 아씨. 맞잖아요, 여러분. 와, 근데 이게 화면이 안 돌아가. 터치도 안 되고, 망할 거. 야, 그래도 이거 빈티나를 봐서 다행이다. 와. 아, 강충이 까비. 아우. 아, 씨. 야생 빈티나. 아, 지렸죠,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아. 자, 저는 뭐하냐? 버스 타러 갑니다. 아이씨, 오바. 아이씨. 자, 버스 다시 타러 가고, 음. 음. 아, 날 내리게 하네. 아, 날 내리게 해. 아. 그러니까 버스 raid는 빨리빨리야. 그 순간 포착. 오케이? 어. 순간 포착이지. 어, 그 순간. 물론 버스에서 딱 눌러야 돼. 어, 못 누르면 이런 사단이 벌어지는 거지. 바로 버스에서 내려서 러닝이지, 러닝맨. 바로 뛰어야지. 어. 아.